이걸 넣으면 바로 커요.
뿌리 버릴게.
자, 이렇게
계속 각도 바꿔가며.
가만히 서서 이러고만 있지 말고.
연기하는 거야, 설마? 지금 표정 연기하는 거야?
네.
뭐 딱 나오면서 표정을 뭔가 만들면서 나오는 느낌이야.
자, 오늘
구독자 천 명 먼저 얘기하고.
안녕하세요. 양평 만능아빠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습니다.
박수! 박수!
자, 오늘은 천 명 기념해서 어, 우리 아이, 두 아이의 나무를 심어줄 거예요.
아, 진짜? 그런 의미였어?
하나는 납작복숭아 천도, 하나는 납작복숭아 황도. 한 개는 딱딱복숭아고 한 개는 말랑복숭아죠.
그 혹시 딱복파예요?
하나씩 심어줄 거예요.
말랑파예요?
저는 딱딱한 걸 좋아해요.
아, 딱복파요? 너는 말복파야, 딱복파야?
말랑
너는?
팡팡.
아이, <laughs> 난 말랑파인데.
나도 말랑파야. 나도 말랑파야.
진짜? 근데 어디다가 심는 게 좋은지 그런 거 다 공부하고 한 거야?
아니요.
어.
자, 일단 여기, 여기 하나랑 그리고 이쪽 이 나무 사이로 여기 하나, 이렇게 두 군데를 해줄 거예요.
왜 위치를 그렇게 잡은 이유가 뭐야?
어, 일단 햇볕이 여기 남향이기 때문에 어, 저쪽 안쪽은 그 햇빛을 좀 많이 가려요. 그래서 요쪽 그리고 여기 두 개, 이 두 군데면 아주 햇볕이 하루 종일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물도 바로 넣을 수도 있어서 여기다 심을 거예요. 자, 여기 이제 흙을 파줘야 되는데 흙을 많이 팔 필요는 없고 저 나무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 자, 이렇게 동그랗게.
나도 파볼래.
자, 이 파주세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한쪽은 이쪽.
아빠 나도 같이.
네, 여기 같이. 잠깐만요.
네.
아, 이렇게
야.
나무를 심으면서 흙을 좀 채워줄 거예요.
아직도 파고 있어.
원예 범용 바로 커. 이걸 넣으면 바로 커요. 이 뭔 개!
화난.
이렇게 어, 좀만 채워주시고
나도 줘볼래.
나, 나도 넣어볼래. 나도 넣어볼래.
어떤 게 시아나무고 어떤 게 여운이나무야?
나는 말랑, 말랑한 거.
요게 여운이가 뭐해?
여운이 말랑. 둘 다 말랑파야.
말랑?
근데 시아가 좀 딱복을 더 좋아하긴 해.
백도가 말랑한 거지.
응.
이게 말랑.
여운이 나무. 여운이 나무 들어갑니다.
이야, 네오나무다.
자, 시아 잠깐만 이렇게 하고 여운이가 에다가 흙을 채워주세요.
응, 맞아.
응.
어떻게 이거?
어, 어, 요 흙을 채워주세요. 그렇지.
씨앗, 씨앗은 씨앗 흙으로.
응.
아빠, 이건 내가 할게.
어, 여운이가 해. 자, 이렇게 흙을 채워주세요. 응. 아빠 잡고 있을게.
오, 자꾸 있어.
어, 여운이 두 손으로 흙을 채워.
난 딸기 만들어줘봐. 딸기는 지금 여기는 없어. 아, 나 딸기 만들어줘, 여기다. 뿌리는 버릴게.
자, 이렇게 나무를 심어줍니다. 이제 좀 이따가 물도 한번 넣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지금 씨앗나무.
자, 이제 시아나무. 시아나무.
씨앗나무는 황도.
저.
황도 심으러 갈까요? 자, 갑시다. 자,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딱 넣어서 심어줄 거예요. 자, 이 씨앗은 요거 흙 넣어주세요. 좀 이거 넣어주세요.
이야,
손으로 넣고 있어봐. 어, 그렇지. 자, 이제 요것도 가져가서,
이거 어떻게 돼?
그쵸. 네, 여기다 넣어주세요.
아빠, 그건 아빠가 해?
어,
응?
이거 뭐야? 난 이거 할게.
백도라고 적혀져 있네.
어.
백도가 뭐야?
어, 네가 좋아하는 말랑복숭아.
팔월 말에서 구월 초에 어, 심는 시기라고 해요.
어, 그 내년에 따먹을 수 있는 거야?
내년에 먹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복숭아 꽃도 예쁘지 않아?
응. 이거 많이 하려고?
어, 흙을 많이 넣어주세요. 이제.
내가 넣을게.
어, 자, 아빠는 물을 가져올게요.
물, 내 나무에는.
시아야, 시아, 시아 나무에 꾹꾹 눌러줘야지. 흙을 꾹꾹 눌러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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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치? 응.
이렇게?
응.
엄마, 이 흰색 돌멩이는 뭐야?
어, 좋은 꽃?
엄마, 이렇게 하면 있어.
잘하는데 좋은. 어, 잘했어.
가만히 서 있지 말고 좀 이렇게
눌러봐야 와!
찍고 있어. 계속 각도 바꿔가며.
가만히 서서 이러고만 있지 말고.
야, 이렇게 해줘요.
응?
벌레가 있어.
이건 이제
어, 벌레다.
저 흙을 치워야 되는 거 아니야? 물 뿌리기 전에? 봉투에 든 흙.
어, 어.
아깝잖아.
자, 이거는
연아, 복숭아 나무 쪽에 뿌려야지.
듬뿍 뿌려주세요.
난 여기에도
얼마나 뿌려줘?
어, 많이,
보일래. 여기엔 여기.
많이 뿌려. 잘 자라려나 모르겠다.
흙 뿌려줘.
응.
어, 더워.
여기 나무에도 뿌려줘. 그렇지. 위에 어, 시원해.
시원하게.
아빠, 내가 할 거야.
응, 시작을 해. 자, 자, 뿌려주세요.
이거 해야 돼?
어, 뿌려주세요, 같이.
어, 귀여워.
자, 여기도 가운데. 어, 같이.
이야.
이게 무슨 나무라고요?
몰라.
복숭아 나무.
그 잡초도.
아빠 이제 이거 자야 할 거야.
잡초를 주변에 제거를 해주시고.
네 손 왜 씻어? 어, 사진 하나씩 찍자, 애기들아.
시아 여기 옆에 서봐. 여기 옆에 서봐.
여기.
아빠 아직 다 안 했어.
어, 이제 하나씩.
시아야, 그 나무 이름이 뭐야? 시아가 정해줘.
복숭아나무.
복숭아 나무인데 이름이 뭐예요?
복숭아.
복숭아? 여운이는 복, 그 나무 이름이 뭐야?
말랑말랑.
말랑말랑 복숭아. 그럼 말복이 할까? 말복이? 그럼 시아는 이름 딱복이 할까? 아니야? <laughs> 알았어.
자, 끝. 이제 잘 자라고 이제 잘 자라라 해줘.
난 자야야.
시아도?
아빠는 흙 아직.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